엄마 왜 승질났어?
왜? 야, 김치는 때가 되면 담아야 하고, 어?
어.
담아놓으면 가져가면서 그냥 바쁘다고 이리저리 안 오고 그냥 혼자 헐란 게 짜증나서 죽겠어.
큰언니 안 온대?
몰라, 이! 오는가 안 오는가.
큰언니 맨날 왔는데 왜 그러지?
뭐 맨날 오기는 와. 가져갈 때만 오지.
왔잖아 맨날. 왜 그랬어?
아, 시끄러, 시끄러.
나는 내일 두 시에 온다고 했잖아.
짜증나게. 되어 죽겠어.
어?
되어서 죽겠어. 아침 여덟 시 보통 밭에 가서 캐서 따듬어서, 아이고.
왕수가 해줬다며.
가는 싫어오기만 하지 무슨 소리요, 가가.
그래. 아휴, 환장하겠네.
내가 항상 젊은 자냐? 나이가 팔십이여 이제 힘이 붙여 내가.
이게 김치 담지 말라고 했잖아.
김치 안 담으면 올해 배추 한 포에 오천 원씩인데 누가 사줄래 나 김치.
내가 사줄게.
희한한 게 사준다네. 씨.